천구백구십 년대 초만 하더라도 가정집에 하나쯤 있었던 검은 나전칠기 장롱을 기억하실 겁니다. 제대로 만든 나전칠기 장롱은 집 한 채를 줘도 안 바꾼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나전칠기의 가격이 높았던 것이 무색하게도 한국의 주거 문화가 아파트로 바뀌면서 서양식 인테리어가 유행하기 시작했는데요. 크기도 크고 색깔도 검은 나전칠기 장은 이사하며 버려야 하는 품목 일 순위로 꼽히는 등 천덕꾸러기 신세가 돼버렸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에서는 촌스럽고 예쁘지 않다는 이유로 구박받던 나전칠기가 오히려 해외에서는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물론 평범한 외국인들이 나전칠기 가구를 집에 둘 정도로 대중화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나전칠기로 장식된 보석함 같은 소품은 한국을 여행한 경험이 있는 외국인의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요. 나전칠기에 푹 빠졌다고 소문난 외국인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아이티 업계의 양대 산맥 빌 게이츠와 고 스티브 잡스가 한국 작가의 나전칠기 작품을 갖고 있습니다. 파리 파크 하얏트 호텔에서 열린 나전칠기 전시회를 우연히 둘러본 빌 게이츠는 나전칠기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 한국인 작가의 작품을 네 점이나 샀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누가 구입한 것인지 작가조차 몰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해 빌 게이츠는 한국 작가를 찾아와 이런 의뢰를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출시한 엑스박스에 자개의 문양을 새겨달라는 것이었죠. 이를 위해 빌 게이츠가 작가에게 지불한 금액은 개당 일억 원이었다고 하는데요. 작품에 크게 만족한 빌 게이츠는 선물용으로 백 개나 더 주문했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빌 게이츠의 소개로 한국인 작가를 알게 된 스티브 잡스가 찾아왔던 것이죠. 나비 자개를 넣은 아이폰 케이스를 만들어 달라는 주문이었습니다. 나전칠기와 휴대폰 케이스 그리고 엑스박스의 조합이라니 눈으로 보면서도 놀랄 수밖에 없는데요. 모두 김영준 작가의 손에서 태어난 작품이었습니다. 김영준 작가는 나전칠기의 본래 역할을 할 수 있는 가구 장식에도 뛰어난 솜씨를 선보였습니다. 그가 만든 화장대와 보석함은 아랍에미리트 공주가 고가에 모셔갈 정도로 큰 인기였으며 호화 유람선이나 요트, 비행기 일 등석, 비엠더블유 자동차 등에도 나전칠기 작품을 새겨넣었죠. 그는 이천십사 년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한했을 때 교황이 앉을 의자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나전칠기를 전문으로 하는 작가들은 아시아 국가 어디서든 찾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일본은 물론이고 중국에도 나전칠기 예술가들이 넘쳐나죠. 그런데 세계적인 유명 인사들이 굳이 한국인 김영준 작가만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의 작품에 정답이 있습니다. 우선 김영준 작가는 독특한 이력을 자랑합니다. 그는 다른 작가들처럼 젊은 나이부터 나전칠기를 해왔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때 여의도에 잘 나가는 증권맨이었으며 그는 무려 십 년간 애널리스트로 활약한 인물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전까지 주식시장을 진단하고 예측하는 전문가로서 공중파 방송에 매주 출연할 정도로 유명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돈도 잘 벌었다고 합니다. 서른 살이 되기 전에 아파트 세 채를 샀을 정도니까요. 자본주의의 꽃이라고 불리는 주식시장에서 명성을 날리던 그가 사양길에 접어든 지 오래인 나전칠기 공예를 하겠다고 나선 이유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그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주식시장이 좋을 땐 괜찮은데 그렇지 않을 땐 고객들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또 친한 동료가 스트레스 받아서 암으로 죽는 것도 보면서 이런 직업은 평생 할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쯤 인생 이모작이란 책을 읽게 됐는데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뭘까 많이 고민했습니다. 라고요. 그러다 우연히 나전칠기를 접하게 됐다고 합니다. 자신의 눈에는 아름답기 그지없는데 당시 한국 사람들은 자기의 장롱을 내다 버리기 바빴고 비싸기만 하고 쓸모없는 가구라고 깎아내렸었죠. 김영준 작가는 나전칠기의 쇠퇴가 디자인의 부재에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즉시 증권사를 그만두고 디자인 공부를 위해 유학길에 올랐죠. 미국의 엘에이 아트 앤 디자인 아카데미 스쿨, 이탈리아의 도무스 아카데미를 수료한 그는 그때를 회상하며 애널리스트를 하며 산 아파트 세 채를 유학 갈 때마다 하나씩 팔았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더 이상 팔 집도 없어서 아버지께서 물려준 조그만 땅까지 팔아가며 꼬박 십 년을 공부했다고요. 그럼 공부하던 십 년간 나전칠기로 돈을 벌었냐고 묻자 그는 고개를 젓습니다. 유학을 마치고 강남에 전시장을 열었지만 김영준 씨는 돈 한 푼 제대로 벌지 못한 채 폐업 처리를 해야 했다고 하는데요. 먹고 살 돈이 없어 택시 운전을 두 달 동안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회사 정리하고 택시 운전을 했는데 손님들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잖아요. 듣고 보니 고생한 사람이 너무 많고 제가 어려웠던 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성공한 사람 얘기도 들었는데 그 사람들도 보면 결국 끝까지 해서 성공을 한 거고 중간에 어렵다고 그만두면 거기서 끝이란 말이죠.
저도 여기서 그만두면 그냥 실패자가 되겠구나 싶었어요. 또 내가 언제 행복했나 생각해보면 공들여 만든 작품을 볼 때더라고요. 이처럼 돈도 못 벌었을 뿐더러 모아둔 돈을 모두 바닥내가며 생활했다고 대답하는 김영준 씨의 표정은 이상하게 밝아 보입니다. 그는 그 시기 색을 내는 기술이나 접착 방법 같은 새로운 기술을 개발한 덕분에 자신만의 나전칠기 스타일을 만들 수 있었다고 고백하는데요. 실제로 김영준 씨의 작품은 기존의 나전칠기와는 조금 다릅니다. 검은색과 흰색에 구성된 전통 작품과 달리 색을 다양하게 그리고 과감하게 사용하거든요. 그가 개발한 컬러 오칠 기법 덕분입니다. 또한 평면 작품이 아닌 도자기나 의류 같은 입체 물체에도 자개 기법을 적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가구나 소품에 한정됐던 전통 나전칠기를 새로운 예술 장르로 승화해낸 것이죠. 무엇보다 전통 문양만 고집하던 나전칠기에 디자인이라는 활력을 불어넣은 것도 그입니다. 신사임당의 초충도나 매와 나무처럼 전통적인 도안을 주제로 하는 것은 물론이고 바닷속 생물이나 화려한 날개를 펼친 나비처럼 현대적인 도안도 거리낌 없이 사용하죠. 김영준 씨의 이름을 다시 한번 세계에 알린 프란치스코 교황의 의자는 당시 여러 유명 작가들이 도전했는데 교황청에서 작가의 이름표를 떼고 작품만 놓고 심사를 했다고 합니다. 최종적으로 교황의 성품과 닮은 소박하지만 품격 있는 김 작가의 의자가 선택됐고요. 이 의자의 한 오칠만 해도 무려 서른세 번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보면 볼수록 눈이 가고 마음이 차분해지는 정말 아름다운 작품이죠. 앞으로도 나전칠기 예술사의 길이 남을 기법과 작품 개발에 몰두하며 후학 양성에 힘쓰고 싶다는 김영준 씨. 그가 또 어떤 작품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기대되는데요. 김영준 씨 외에도 수많은 나전칠기 예술가들이 국내 곳곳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노력 덕분에 명맥이 끊길 뻔했던 나전칠기 공예가 다시 살아나는 요즘인데요. 나전은 우리말로는 자개라고 하며 전복, 소라, 조개 껍질을 가공해 기물 위에 붙여 장식하는 공예 기법으로 삼국시대의 당나라에서 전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한국에서 그 기술이 더욱 발전했으며 오칠과 자개 공예를 함께 구현하는 경지까지 나아갔습니다. 당시 장인들의 작품만 살펴봐도 한국인들의 실력이 압도적으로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인데요. 고려시대에 이미 미학적인 완성을 이루었다는 해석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이 때문에 일제강점기에 수많은 조선 장인들이 일본으로 끌려가 혹사당했었죠. 천년이 지난 지금도 빛을 잃지 않고 있는 우리의 나전칠기. 그 아름다움이 세계 곳곳에 퍼져나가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